순천을 전국에 알린 계기는 이천십삼 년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꼽을 수 있습니다. 순천만을 보전하기 위해 도시와 습지 사이에 조성된 국가정원은 순천을 생태도시 일 번지로 자리매김시켰습니다. 경제 유발 효과만 사천억 원이 넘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고 순천시는 올해 방문객 목표를 천만 명으로 세울 만큼 명성을 높였습니다. 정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이 제이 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는 등 전국의 크고 작은 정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자치분권 시대를 맞아 읍면동장을 민간인에게 개방하는 시책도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지난 일월 공개 모집을 통해 신길호 씨를 낙안면장으로 선발했습니다. 과거 사회적 기업을 성공적으로 이끈 경력을 가진 신면장은 취임 후 낙안면 발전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케냐 지방정부와 주민교류를 진행하는 등 혁신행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에는 경북 의성군이 순천 사례를 참고해 안계면 면장을 주민 공모로 선발하기도 했습니다.
순천의 그 비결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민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시민과 함께 고민, 고민하고 함께 토론하고 함께 실행하고 함께 관리 운영함으로써 모든 시책이나 정책이 시민과 함께 호흡한다는 자체가 저희들로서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늘 시민과 함께 시정을 펼쳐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 기적의 놀이터 시책도 전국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공사에 참여한 순천 기적의 놀이터는 다음 달 다섯 번째 놀이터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국 지자체에서 오백여 차례 기적의 놀이터를 방문했고 세종시와 용인시, 김천시의 놀이터가 조성됐습니다. 다수의 정책이 중앙정부에서 시작되는 행정의 특성상 지자체가 먼저 정책을 추진하는 것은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걸림돌을 넘어 지역 특성을 반영한 순천시의 새로운 시도가 환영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